ROA 코인, 급격한 RSI 하락 반등 기회 잡을까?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ROA 코인의 현재 가격은 이십구 점 삼사 원이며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에 접근하는 흐름입니다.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약 일억 구천만 원, 일억 구천사백오십이만 이천이백육십삼으로 급격한 변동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급증한 시점에서 ROA 코인의 가격은 삼십이 점 오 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 이십팔 점 팔일 원을 최저가로 기록하며 하락했습니다. 이는 단기 매도 압력이 증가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동평균선과 주가의 괴리가 확대되는 시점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 있지만 지속적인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ROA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십팔 점 팔칠로 과매도 구간 삼십 이하에 진입했습니다. 통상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이십 아래로 내려갈 경우 단기 반등 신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과거 비슷한 수준, 예 RSI 십구 근방에서 ROA 코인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오에서 팔 퍼센트 반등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과매도 상태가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하락도 배제할 수 없으므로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ROA 코인의 stochastic 값은 십 점 사오로 극단적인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전에도 stochastic이 십 이하로 내려갔을 때 ROA 코인은 일시적으로 반등했으며 단기 상승률은 평균 칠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에도 거래량과 다른 보조지표의 확인이 필수적이며 추세 전환 신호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섣부른 매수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ROA 코인의 MACD 값은 영 점 오팔, 신호선은 영 점 이칠로 엠에이씨디는 신호선 아래에 위치하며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MACD 히스토그램은 마이너스 폭이 증가하면서 하방 압력을 나타냅니다. 이와 같은 패턴은 과거에도 하락 추세가 강하게 이어졌으나 단기적으로 반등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ROA 코인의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하는 시점이 중요한 반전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ROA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 이십팔 점 삼 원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상단 밴드는 삼십삼 점 구일 원으로 십칠 퍼센트 이상 상방 여력을 보입니다. 과거 ROA 코인이 밴드 하단에 닿았을 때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현재와 같이 지속적으로 하락할 경우 밴드 이탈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 삼십 점 오 원 회복이 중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ROA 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오십 퍼센트, 이십구 점 이일 원 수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지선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팔 점 영이 원이며 저항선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삼십 점 사 원입니다. 과거 ROA 코인은 오십 퍼센트 지지선에서 반등하는 경우가 잦았으나 이탈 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등이 발생할 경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ROA 코인의 최고가는 백이십 원, 이천이십삼 년 초, 최저가는 약 이십팔 점 팔일 원, 최근입니다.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며 장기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급감하였으나 최근 거래량 증가와 함께 변동성이 다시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거래량과 가격이 동반 상승할 경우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장기적으로 ROA 코인은 삼 년 동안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왔습니다. 최고점은 약 삼백 원, 최저점은 이십팔 점 팔일 원으로 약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주요 저항선은 오십 원, 지지선은 삼십 원으로 확인됩니다. 거래량이 저점에서 상승하는 신호가 포착될 경우 장기적 반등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총평 ROA 코인은 현재 과매도 상태, RSI 십팔 점 팔칠, 스토캐스틱 십 점 사오 이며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수준 이십구 점 이일 원에서 지지 여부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으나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어 단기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단기 반등 신호를 확인하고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하며 중기 및 장기적으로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삼십 점 사 원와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를 주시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